삼 집중으로 모든 것을 회복하라. 다시 시작. 삼 집중으로 모든 것을 회복하라. 자, 옆에 얘기하세요. 삼 집중으로 모든 것을 회복합시다. 그러면 오늘 숫자 뭐 나왔어요? 삼. 삼 나왔죠? 자, 오늘 같이 읽었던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요 종이에 주보에 그대로 나와 있는 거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줄치라는 거에 줄칠게요. 자, 위에서부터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시작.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네, 삼 절에 줄치고 삼 절을 다시 한 번 더 크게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자, 그 안이란 말은요, 이 절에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 누구 안이에요? 누구 안에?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래서 삼월달 이제 시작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삼월 이제 개학 앞두고 있는데 가장 중요하게 붙잡아야 될 게 뭐냐? 첫 번째, 말씀 붙잡고 시작해라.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말씀 붙잡고 시작해라. 그래서 말씀, 강단을 통해 주시는 그 말씀, 하루하루 기도 수첩을 통해 전 세계 렘넌트들이 소통하는 기도 수첩을 통해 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시작합니다. 알겠죠? 뭐 붙잡고 시작한다고요? 하루를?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면 하나님은 내 상황과 환경과 수준대로가 아니라 말씀이 성취되는 대로 분명히 가게 돼 있어요. 왜냐? 이 말씀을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그래서 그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날마다 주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특별히 학교 가면서 어디 속에서 하냐? 따라합니다. 기도 속에서.
기도 속에서 하세요. 공부 먼저 하고 기도하고, 일 먼저 하고 기도하고가 아니라 기도 속에서 모든 것을 시작하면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이 완벽하게 인도해 나가세요. 진짜. 그래서 이번에 전도사님이 어, 심방 다니면서 올 한 해 일월, 이월, 삼월 시작했죠. 근데 심방 다니면서 기도 속에서 심방했어요. 그리고 기도 속에서 엄마 아빠들 만났어요. 기도 속에서 렘넌트도 만나고 우리 장로님 선생님들 기도하시는 그 기도 속에서 제가 심방에 다니는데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진짜. 그리고 엄마 아빠 만나는데 막 같이 막 칠칠칠 써요. 뭐 어떤 분들은 뭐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 이건 뭐예요 이러시는데 우리 초등부는 계속 칠칠칠 하면서 제가 어, 엄마들도 만나고 할머니도 만나고 우리 렘넌트들도 만났거든요. 그러니까요, 만나는 모든 만남이 너무 감사하고 거기에 막 하나님 하실 일들이 막 보여요. 그래서 어디 속에서 해요? 기도 속에서. 그래서 기도 속에서 하면 어떠한 것도 하나님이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래서 기도 속에서 하고 있으면 달란트도 하나님이 알려주세요. 기도 속에서. 그래서 올 한 해 삼월달 우리 시작하면서 기억해야 될 것, 말씀 붙잡아라. 강단의 말씀 제목만이라도. 오늘 제목 뭐죠? 삼집중으로 모든 것을 회복해요. 그리고 지난주 우리 강단의 말씀 제목 뭐였죠? 개인아 내 것으로 만들어라 했죠. 그리고 우리 교회 하나교회 강단 이분은 뭐였죠? 본질을. 어머나, 뭐라고? 지연이 혼자 시작. 어머나, 렘넌트들이 이 제목만이라도 기억한 게 뭐라고요? 말씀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질을 잃으면 다 잃어버려요. 아무리 공부 잘하고 돈 많아도 본질 되시는 그리스도 복음 없으면 다 잃어버리는 거야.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돈이 무지하게 많아요. 돈도 많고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런 돈이 아니에요. 근데 그 돈이 많은데 문제가 왔어. 무슨 문제 왔냐? 따라합니다. 영적인 문제. 이 영적인 문제가 오니까 그 돈을 잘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벌어놓은 돈을 잘 쓸 수 있을까? 못, 못, 못 쓸까? 못 써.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 사람한테 온 이 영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아무리 돈 많이 벌어놔도 돈을 제대로 쓸 수가 없어. 그래서 그 돈을 흑암 경제에 써요.
술 먹고 마약하고 그런데 돈 쓴다니까. 그게 뭐예요? 뭐가 왔어요? 그 사람한테? 영적인 문제. 아무리 돈이 많아도 본질은 뭐예요? 본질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건강, 내가 갖고 있는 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위치, 직장 다 잃어버려요. 왜냐? 본질 되시는 그리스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뭘 붙잡아요? 매주 주시는 강단의 말씀, 기도 수첩 통해서 주시는 말씀, 그 말씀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한테 우리 선생님들은 기도도 해주시고 문자도 보내주시고 음성 녹음으로 카톡 보내면 되잖아요. 음성, 음성 녹음해가지고 전화 안 받으면 음성 녹음해가지고 오늘 학교 가는 그 길에 삼집중의 응답 선생님 기도할게 음성 녹음으로 보내도 되겠죠. 그래서 뭐 속에서? 기도 속에서 하고요. 그럼 뭐 되냐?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부터 돼야 돼요? 따라합니다. 영적 서밋. 영적 서밋 되면 다 살릴 수 있어요. 영적 서밋 되면. 그래서 세 가지 학교 가기 전에 기억할 것, 직장 가기 전에 기억해야 될 것 세 가지 뭐라고요? 첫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씀을 붙잡아라. 말씀 붙잡는 게 뭐예요? 이번 주 주시는 제목, 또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 한 가지 딱 기억하고 노트에 적어놓고 보는 거예요. 그거 붙잡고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삼집중으로 모든 걸 회복할 수 있도록 나에게 힘을 주세요. 기도합니다. 그럼 두 번째, 삼월 학교 시작하면서 어디 속에서 해요? 어디 속에서? 기도 속에서 해야 돼요. 기도 밖에서 하잖아요. 잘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지나고 보면 뭐가 딱 와 있냐? 이 영적인 문제. 이길 수가 없어. 나에게 찾아오는 영적인 문제, 정신의 문제, 힘든 문제, 그거 이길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어디 속에서? 기도 속에. 그래서 지금도 예배 드리면서 기도하면서 예배 드리는 사람은 세계복음화를 할 수 있다. 어제 어머나, 예배 드리는데 기도 속에서 장로님 하시는 그 기도, 선생님 하시는 그 기도, 또 예배 때 드려지는 말씀 들으면서 하는 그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뭐 할 수 있어요? 세계복음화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지금 예배 드리는데도 하나님 이 응답이 내 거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도 이번 한 주간 말씀 붙잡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속으로. 성삼위 하나님 나에게 역사해 주세요. 막 다른 생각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 지금 내 마음과 생각 지켜주세요. 예배 드릴 때 다른 생각 들어올까 안 들어올까?
어, 소명이 딩동댕. 전도사님도 들어와. 전도사님도 예배 드리는데 막 갑자기 다른 생각이 막 탁 들어와. 그 누가 줘요? 누가 주는 걸까? 어, 사단이 내 마음과 생각을 막 혼미해. 그래서 지금 기도합니다. 실제로 지금 기도하면서 예배 드려요. 따라합니다. 마음 붙잡고, 마음에 손 올리고, 마음이 여기 있는 건 아니지만 내 마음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알겠죠? 이거 실제예요. 어떻게 하라고요? 삼월 달부터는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가 방학 동안 훈련받은 모든 것들을 실제로 해보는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 승준이도 진우도 우리 렘넌트들 외웠잖아요. 그 외운 거를 학교 가서 딱 생각 한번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실제로 하는 거예요. 내 삶 속에서. 그래서 전도사님이 계속 읽자, 읽어봐라, 외워봐라, 써봐라 하는 게 뭐냐? 우리 삶 속에서 실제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냐? 성삼위 하나님 지금 내가 기도하는 이 시간 역사하시니까. 맞죠? 그래서 실제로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삼월 달부터 이제 학교에 가는데 뭘로 가냐? 따라합니다. 나는, 따라합니다. 나는 영적 서밋으로, 민호야, 니 안 한다. 시작. 나는 영적 서밋으로 살리러 간다. 알겠죠? 뭐 하러 간다고요? 그 있잖아요. 우리 렘넌트들 반드시 친구들을 도와주고 살려주는 입장에 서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도 알고 또 누가 알까요? 나도 알고 또 누가 알까요? 선생님도 알아. 맞아. 또 누가 알까? 맞아요. 하나님도 알고 또 누가 알겠죠? 사탄도 알아요. 내가 학교 가는데 내가 친구들을 살려야 되겠다, 도와줘야겠다, 배려해야겠다 이 마음 먹잖아요. 사단도 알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뭐 하러 간다고요? 내가 살리러 가요. 내가 얻어먹으러 갑니까? 내가 거지입니까? 내가 얻어먹으러 가게? 내가 도움 받습니까? 내가 도움 받아야 돼요? 아니야. 도움 받는 거는 영적 서밋 아니야. 우리는 도와주러 가야 돼요. 알겠죠? 렘넌트들 따라합니다. 나는 살리러 간다. 나는 도운다. 나는 도와주는 사람이다. 힘이 있어야 살릴 수 있어. 힘이 없으면 맨날 얻어먹고 맨날 누가 도와줘야 돼. 전사님 옛날에 영적인 힘 하기도 없고 영적인 힘 하나도 없고 맨날 영적 문제 그랬을 때 주변에서 다 도와줬어. 하나부터 열까지. 안 도와주니까 안 돼.
근데 이제는 내가 막 도움 받을까요? 전사님, 어, 좀 도와주세요. 좀 도와주세요. 안 해요. 내가 도와줘요. 내가 도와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로 가냐? 따라합니다. 나는 영적 서밋으로 내 옆에 있는 사람 살리러 간다. 알겠죠? 내 옆에 있는 엄마도 아빠도 내 가족도 내가 살리는 거예요. 영적 서밋으로. 알겠죠? 근데 내가 살리는, 그 내가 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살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한테 힘 주셔서 그 학교 살릴 수 있도록 힘을 막 주세요. 알겠죠? 따라합니다. 성삼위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내 아빠가 누구예요? 누구라고? 이래. 내 아빠 누구예요? 더 크게. 내 아빠 누구예요? 성삼위 하나님. 나일이, 내 아빠 누구예요? 아빠, 육신의 아빠 지금 얘기합니까 제가? 아니죠. 자, 따라합니다. 내 아빠 누구예요? 안 한다. 일 분단. 내 아빠 누구예요? 내 아빠 누구예요? 오케이. 내 아빠 누구예요? 아이고, 이거 왜 적노? 소리 왜 적노? 자, 내 아빠 누구예요? 집에 있는 아빠 믿으면 안 돼. 성삼위 하나님 믿어야 돼. 다시, 내 아빠 누구예요? 성삼위 하나님이죠. 경진쌤. 너무 멋있죠? <laughs> 자, 내 아빠 누구예요? 누구라고? 이, 어머나, 이음이, 어머나, 너무 크게 하네. 내 아빠 누구라고요? 성삼위 하나님 내 아빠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 그 하나님 붙잡고 이번 한 주가 승리해야 되는데, 서론, 서론에 한번 봅시다. 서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본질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아무리 공부 잘하고 이쁘고 아무리 연예인이고 아무리 그래도 본질 놓치면 다 놓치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세상을 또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교사 한 사람 한 사람, 교역자 한 사람 한 사람 너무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 자, 우리 이 꼬리만 올라가도 뇌에서 치유하는 호르몬이 나온대요. 그래서 어저께 몇 개 나온다고요? 웃으면 몇 개 나온다고요? 아니야. 예배 안 드렸어? 몇 개 나온다 하셨죠? 육백오십 개. 자, 입꼬리 딱 올려봅니다. 딱 올려보고, 딱 손 올리고, 내 가슴에 손 올리고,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자, 안 되겠다. 자, 우리 렘넌트들 여기 가슴에 손 올리고 자기한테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셔. 주하나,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죽기까지 우리 사랑하셨어. 엄마 아빠가 네 대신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자, 손 올리고 혜인아 한번 해보자. 시작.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셔. 매일 하세요. 이거 좀 이상하게 보이지만 아닙니다. 나를 축복해야 돼. 맨날 남만 축복하면 안 되고 나한테 합니다. 따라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예서야 빨리 해라. 자, 따라합니다. 승현이도 손만 이렇게 해라. 진짜 성삼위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셨어. 알겠죠? 나를 나한테 하세요. 하나님의 사랑 아주 많은, 하나님의 사랑 받은 사람입니다. 알겠죠? 누구 사랑 받았어요? 하나님 사랑 모르니까 엄마 아빠 사랑 많이 못 받았다고 막 영적 문제와 애들이. 엄마 아빠가 사랑을 많이 안 줬다고 결핍 상태에 왔대. 그래가 정신 문제 왔대. 우리는 엄마 아빠 사랑 다 안 줘도 하나님 사랑 다 받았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하나님 사랑 받았는데, 자, 하나님이 구십 퍼센트만 줬겠나? 어머나, 하나님이 그러면 니는 승준이 니는 구십 퍼센트, 승원이 니는 팔십 퍼센트, 예근이 니는 육십 퍼센트, 승현이는 오늘 초콜릿 줬으니까 백 퍼센트. 하나님 그렇게 하시나? <laughs> 아이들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사랑하십니다. 알겠죠? 그거 사랑받았어. 알았죠? 그래서 자, 마지막 한 절만 더 읽읍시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 성경은 내게 대하여, 누구에 대해서? 누구 대해서? 내게 대하여. 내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 증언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성경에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겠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 그 얘기를 성경을 통해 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 언약 붙잡고 뭔 집중하냐 따라합니다. 삼 집중.
삼 집중이란 말은 이십사 시간 내가 이 능력을 누려야 돼요. 순간순간 우리는 까먹어요. 순간순간 내 생각, 창세기 삼 장의 불신앙 생각, 순간순간 한다니까. 순간순간. 진짜 제가 보니까 순간순간 하더라고. 나도 모르게 해요. 나도 모르게. 그래서 우리는 언제 하죠? 아침에 눈 떴을 때 합니다. 눈 떴을 때. 언제 한다고요? 아침에 눈 떴을 때. 낮에는 움직일 때. 움직일 때 모든 것을 기도로 바꿉니다. 그리고 밤에는 조금만 집중합니다. 그래서 뭐 가지고 하냐? 아침에 눈 딱 떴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줄 외운 거, 아까 전에 외운 거 시작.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내 생각, 마음, 영혼, 몸 모든 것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보좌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아침에 눈 딱 떴을 때 딱 기도합니다. 다른 거 기억 안 나도 성삼위 하나님 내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아침에 눈 떴을 때 딱 생각납니다. 매일 집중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에 눈 떴을 때 칠 뭐죠? 망대. 칠 뭐죠? 여정. 칠 뭐죠? 이정표 가지고 딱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아침에 딱 눈 떴을 때 이거 주보를 펴든지 자기 공책 적은 걸 보든지 아니면 녹음해 놓은 걸 듣든지 딱 합니다. 나도 모르게 이게 각인돼요. 학교 가는데 낮에 이게 뭐가 되냐? 기도로 연결돼. 갑자기 문제 만났을 때 뭐가 보이냐? 따라합니다. 답이 보인다. 막 문제가 오는데요. 나도 모르게 성삼위 하나님 내 안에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능력 임하게 해주세요. 전사님이 이번 주에 좀 일이 있었는데요. 근데 제가요 그 일 가운데요 뭐만 생각나냐면 다른 생각 안 나. 갑자기 내가 혼자 애 안고 뭐라고 했냐. 성삼위 하나님 내 안에 역사해 주세요. 헉, 성삼위 하나님 우리 가정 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 우리 딸에게 임하게 해주세요. 익하고 있는 기라 전사님이. 그래서 뭐 해야 되냐. 문제 왔을 때 뭐가 보여요? 답이 보여요. 헉, 막 문제 오니까 막 불안해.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엄마한테 전화해야 되나? 아빠한테 전화해야 되나? 아니면 경찰에 신고해야 되나? 자, 문제 왔을 때 뭐가 보여요? 답이 보여요. 따라합니다. 성삼위 하나님 나에게 이 문제 속에 우리 집에 역사해 주옵소서.
바로 실제가 돼. 실제. 와, 바로 실제가 됩니다. 갑자기 문제가 왔는데 성삼위 하나님, 우리 이 문제 가운데 주인 되어 주세요. 갑자기 바로. 그래서 문제가 오면 답이 보이고요. 그리고 또 뭐죠? 갈등 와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빨리 뭐 해야 돼요? 하나님 뭐라 하는 거예요? 갱신하라고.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 내 이 갈등하는 이 문제 속에 하나님 나에 대한 계획이 뭡니까? 갱신할 수 있도록 힘 주세요. 뭐 해요? 갱신하면 세계복음화합니다. 진짜. 그리고요, 위기가 왔어. 큰 문제가 왔어. 삼월 학기 시작하면서 나에게 큰 위기가 왔어. 그게 뭐가 돼요? 기회가 돼요. 그래서 혹시 우리 렘넌트들 가정에 혹은 가문에 큰 문제 있는 렘넌트 있죠? 혹시 엄마 아빠한테 문제 있는 렘넌트들은 그게 뭐냐? 기회가 됩니다. 그게 큰 뭐가 되냐? 앞으로 렘넌트들 가는 길에 우리 엄마 아빠한테 있었던 그 문제가 내게는 발판이 돼요. 지금 내가 아프다, 그 문제가 뭐가 돼요? 큰 발판이 돼요. 뭐? 세계복음화하는. 그래서 이번에 삼월 학기 시작하면서 뭐 해야 된다고요? 말씀을 뭐예요? 말씀을 붙잡아요. 오늘 제목 뭐예요? 시작! 그러면 학교 가면 이 제목 생각나면 되겠죠. 그게 말씀 붙잡은 거예요. 말씀을 실제로 붙잡아요. 실제로. 그리고 두 번째 뭐 속에서? 뭐 속에서 아까? 기도 속에서 모든 거 다 합니다. 그럼 전사님도 이번 한 주간 만나지는 모든 만난 심방 일들 뭐 속에서? 기도 속에서 하는 거예요. 또 세 번째, 그럼 뭐가 돼요? 뭘로 학교 가요? 뭘로 학교 갈까? 영적? 나는 영적 서밋으로 살리러 간다. 따라합니다. 나는 영적 서밋으로 살리러 간다. 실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번 주에. 그래서 계속 이번 주에도 뭐하냐? 칠칠칠 씁니다. 우리 엄마도 아빠도 선생님들도 계속 쓰고 올립니다. 쓰면서 내 안에 각인합니다. 알겠죠? 내 안에 계속 각인합니다. 그래서 내, 따라합니다. 내 영과 내 뇌와, 민호야, 네 엎드려 있으면 네 절대로 네 뇌가 안 살아. 허리 펴. 똑바로 앉으세요. 자, 지금 엉덩이 끝에 앉고 지금 받은 말씀 가지고 호흡 자, 잠깐만 합시다. 어제 얘기하셨죠? 기도는 뭐라고요? 영적 호흡. 기도는 뭐라고요?